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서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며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 주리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자기의 안위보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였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사무엘상 2장 30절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우린 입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하고 또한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지만 막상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긴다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른 아침, 한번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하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놀라운 복으로 갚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을 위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